자, 그 다음 육 번. 어, 중심이 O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사인 부채꼴 오에이비에서 현 에이비의 길이가 사 루트 삼이다. 그럴 때 이 부분의 넓이는 얼마냐? 어, 부채꼴 중심에서 현에 이렇게 수선을 내리면 이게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지. 반지름 반지름 길이 같으니까 밑변을 수직 이등분 하게 되죠. 그러면은 이 에이비 길이가 사 루트 삼이었기 때문에 여기는 이 루트 삼이 돼요. 여기는 사인데. 그럼 이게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어, 여기는 이가 되겠지. 요 빗변 제곱에서 요거 제곱 빼면 또는 일 대 루트 삼 대 이 그 비가 성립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요 그 비에 의해서 또 여기가 육십 도라는 거 알 수 있지. 삼분의 파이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부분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부채꼴 넓이에서 어, 요 삼각형 넓이를 빼주면 되는 거지. 부채꼴 넓이는 어, 이분의 일 알제곱 중심각 세타 하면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 알제곱 사제곱 세타는 요게 삼분의 파이니까 요게 나머지 반까지 해서 삼분의 이 파이 될 거고, 삼각형 넓이는 지금 여기 직각삼각형 보이잖아. 높이가 이지. 높이가 이. 그리고 요 밑변이 사 루트 삼이잖아. 그래서 이분의 일, 어, 밑변 사 루트 삼 높이 이 해서 결과적으로 정리하면 요 이 약분하고 삼분의 십육 파이에서 빼기 사 루트 삼이 됩니다. 그래서 요 통분해서 끌어올리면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사, 답은 사 번. 칠 번 보겠습니다. 원점 O와 점 P에 대해서 동경이 나타내는 각을 세타를 할 때 사인, 코사인 합을 물었습니다. 요 좌표를 한번 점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십이, 오. 그러니까 왼쪽으로 십이만큼 가서 위로 오만큼 가서 점 P 마이너스 십이, 오가 됩니다. 그러면 요 원점과 연결하고 요 각이 지금 세타가 돼요. 그래서 원래 정의에 의하면 사인 세타는 요거 R분의 Y 되죠. 요 길이가 가만 보면 여기 오고 길이만 얘기하면 십이니까 이게 십삼이 돼. 오 대 십이 대 십삼. 요게 이제 기억하고 있으면 좋고 아니면 피타고라스 정리 써보면 찾을 수 있죠. R분의 Y, Y 좌표 오 해서 십삼분의 오가 되고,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지, X, X 좌표 X. 그래서 마이너스 십삼분의 십이, R분 십삼분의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합이니까 마이너스 십삼분의 칠인데, 일반적으로 이제 원래 정의에 따라서 선생님이 금방 얘기를 했는데, 보통은 X축으로 이렇게 수선 내려서 요 각을, 여기 이제 각을 가지고 사인, 코사인 해가지고 어, 사인의 부호는 일, 이, 사 분면 플러스니까 그대로 써주고, 코사인은 이, 사 분면에서 마이너스니까 십삼분의 십이에서 마이너스 써주고, 이렇게 해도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부호만 알고 있으면 뭐 값을 찾은 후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된다 이거지.
팔 번 문제. 사인, 사인이 음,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분의 사, 코사인이 음수입니다. 그때 요거 값은 얼마냐? 자, 요것도 한번 따져보자. 아, 사인이 마이너스니까 일단 삼, 사분면, 사, 사분면에 각이 될 텐데 코사인도 마이너스니까 삼, 사분면의 각이야. 어, 그래서 그 사인 값이 마이너스 오분의 사니까 뭐 이렇게 돼서 어, 세타가 요렇게 표현되겠다. 마이너스 오분의 사니까 r분의 y좌표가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야. 요 길이가 사가 됩니다. 여기 수직이니까 이 길이는 삼이 되겠죠. 삼 대 사 대 오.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어, 쌤이 칠 번 문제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하면 코사인 오분의 삼인데 여기서는 코사인 값이 음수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라고 쓰면 되고, 탄젠트는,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 삼분의 사인데 어, 삼, 사분면에서 탄젠트 값은 플러스니까 x좌표분의 y좌표, 구체적으로 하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해야 되는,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사 써야 되지만 플러스인 거 아니까 이렇게 값은 같죠. 그래서 여기 묻는 대로 넣어서 계산하면 다섯 배에서 마이너스 삼, 아홉 배 구 곱하면 더하기 십이. 그래서 답은 구가 됩니다. 자, 구 번 문제. 어, 사인 탄젠트 곱이 음수고 코사인 탄젠트 곱은 양수. 동시에 만족시키는 세타에 대해서 옳은 것만 골라라. 자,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이 부등식은 코사인분의 사인하면 약분돼서 사인이, 사인만 남지 사인이 플러스야. 어? 그럼 앞에서 사인이 플러스라 했으니까 탄젠트는 마이너스가 돼야 되겠지. 탄젠트는 마이너스. 그럼 요런 사분면은 요런 부호를 가진 데는 어디냐? 사인이 플러스는 일, 이, 사분면이고 탄젠트가 마이너스인 데는 이, 사, 사분면이니까 세타는 이, 사분면에 각이 된다. 이것이 이, 사분면. 그럼 이, 사분면에서 사인은 플러스, 코사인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 합이 양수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죠. 기역은 틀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니은에서 어, 사인은 여기에서 플러스고 탄젠트는 마이너스야. 빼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뀌죠. 그래서 더하면, 아, 이 계산하면 양의 값을 갖게 된다. 그리고 코사인은 이, 사분면에서 마이너스고 탄젠트도 마이너스야. 그럼 마이너스끼리 더하면 마이너스지. 그 니은과 디귿 맞다. 십 번. 사인 코사인 합이 이분의 일일 때 탄젠트 그리고 그 분의 일 값은 얼마냐. 자, 요 탄젠트를 풀어 써보면 코사인 분의 사인이죠. 그리고 요건 역수니까 두 번째 거는 사인 분의 코사인으로 쓸 수 있습니다. 통분할게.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여기는 사인을 곱한 거지. 그래서 사인 제곱 세타 되고 여기는 코사인을 곱했지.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됩니다. 그럼 분자가 일이지. 그래서 결국 사인과 코사인의 곱이 얼마인지 찾는 문제가 됩니다. 이미 우리가 요거 지금 문제에서 알려준 게 있으니까 요거를 제곱해보자. 그러면 사인 제곱 세타 두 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리고 코사인 제곱 세타가 사분의 일이 되는데 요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합은 일이니까 넘기면 두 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그래서 우리가 궁금한 거는 이를 나누어서 마이너스 팔분의 삼이야. 근데 지금 그게 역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팔, 분의 일로 돼 있으니까 답은 이 번입니다. 십일 번. 자, 이게 뭐 좀 복잡해 보이는데, 어, 일단 좌변을 정리해서 사인분의 얼마가 되는지 봐야 되겠어. 탄젠트가 지금 둘 다 분자 있으니까 앞으로 묶어내겠습니다. 그리고 일 빼기 코사인 세타 분의 일 빼기 일 더하기 코사인 세타 분의 일. 자, 이게 이거 정리하려면 통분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를 분모 분자에, 여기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를 분모 분자에 곱해줍니다. 그러면은 합차 공식에 의해서 일 빼기 코사인 제곱이 되죠. 제곱 빼기 제곱. 그래서 앞에서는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생겼고 뒤에서는 일 빼기 코사인 세타가 생겼어요. 어, 그러면은 앞에 탄젠트는 그대로 있고 분모가 어떻게 돼? 사인 제곱이 되죠. 사인 제곱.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다음 일이다 해서 나와서, 그리고 분자는 일 빼기 일 없어지고 코사인이 두 개가 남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탄젠트를 이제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로 풀어쓰고 금방 계산한 사인 제곱분의 이 코사인 세타 이렇게 쓰면 코사인은 약분돼서 사라지고 사인도 분모에 하나가 남죠. 하나가 남아. 그래서 사인 세타분의 이가 됩니다. 그래서 A는 이. 십이 번 문제. 어, 좌변을 쭉 정리하면 A고 또 두 번째 것도 정리하면 B다. 계산을 해야 되겠네. 제곱이니까 그냥 전개하겠습니다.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일에다가 이에이비에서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생깁니다. 첫 번째 거 제곱. 그리고 두 번째 것도 제곱 제곱하면 역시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일에다가 마이너스 두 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돼요. 그러면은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플러스 마이너스 두 배가 있어서 없어지고 이가 된다. A고 찾았고, 두 번째 것도 좀 더 복잡해 보이지만 어, 차근차근 따라가 보면 여기 지금 제곱이죠. 제곱을 앞에 코사인 제곱은 가만히 두고 전개하면 일 더하기 이 탄젠트 세타 그리고 탄젠트 제곱 세타 빼기 두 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되고, 어, 전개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코사인 제곱 세타, 어, 요렇게 하면은 얘가 지금 탄젠트가 코사인 분의 사인이거든. 그래서 코사인 분의 사인, 분모의 코사인이 하나가 약분이 돼. 그래서 두 배의 여기 사인 세타 분자에 남고 여기 코사인 세타 하나 남고, 그리고 얘는 제곱이니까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야. 그래서 코사인 제곱이 앞에서 약분돼 버리고 사인 제곱만 남게 됩니다. 그리고 밖에서 두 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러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없어지죠. 남은 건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합은 일, 이 바로 B가 된다. 그래서 에이비 더하면 답은 삼입니다.